뉴스를 더블하다. 10월 다섯째 주 금요일 더블뉴스. 오늘 토픽은 독감 예방 주사, 택배 노동자, 전공 박람회입니다. 가을이 되면서 코로나 바이러스와 독감이 동시에 유행할 수 있어 백신 접종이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습니다. 올해 지원 백신을 기존 3가 백신에서 4가 백신으로 상향 조정했고 무료 예방접종 대상도 만 62세 이상, 취약계층, 생후 6개월부터 만 18세 어린이까지 확대했습니다. 하지만 인플루엔자 예방접종 이상반응 신고는 점점 증가하고 있는데요. 23일 기준으로 정부는 최근 독감 예방접종 후 사망한 사례들의 사인을 분석한 결과 백신 접종과의 연관성이 확인되지 않았다며 예방접종을 중단할 만한 상황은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그렇지만 많은 사람들은 독감 예방접종에 불안해하는데요. 확실한 결과가 나올 때까지 기다릴 것이라는 의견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독감 주사 후 주의할 증세는 호흡곤란, 눈과 입 주위가 붓거나 몸에 힘이 빠지는 등의 상태가 있습니다. 적어도 예방접종 후 15분은 병원에 머물고 귀가 후 3시간 동안은 안정을 취해야 한다고 하네요. 두 번째 토픽은 택배 노동자입니다. 여러분도 택배 많이 시키시나요? 코로나로 인해 택배가 늘어 택배 노동자들은 일평균 400에서 500개를 처리합니다. 하루 최대 13시간에서 16시간 근무를 하면서 끼니를 때울 시간조차 없다고 합니다. 이달 들어서만 택배 노동자들이 잇따라 숨지고 있는데요. 그러나 여전히 택배사들은 미온적으로 대처하고 있다며 택배 노동자들은 지난 24일 토요 집회를 열었습니다. 박석운 택배 노동자 과로사 대책위원회 공동대표는 택배 노동자들에게 살인적인 노동 환경이 개선되지 않고 특히 분류 작업에 대한 인원 충원과 산재보험 등이 되지 않고 있다며 택배사들은 택배 노동자들의 노동 환경 개선에 나서라 라고 촉구했습니다. 택배 노동자들의 안전을 위해 과로사도 근절되고 안정적인 소득도 보장되는 대책이 필요해 보이는데요. 박스 손잡이 설치, 택배사의 분류 자동화 기계 설치 등 여러 가지 방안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하루빨리 택배 노동자들을 지킬 수 있는 방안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37개의 전공 및 학교 생활을 소개하는 덕성여대 온라인 전공 박람회를 11월 3일부터 11월 6일까지 진행한다고 합니다. 전공 교수님, 졸업생 멘토, 재학생 선배들과 온라인으로 만나 다양한 정보를 얻고 소통하는 시간을 얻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전공 선택을 해야 하는 신입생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니 새내기 여러분 모두 참여하는 건 어떨까요? 이 외에도 11월 9일부터 11월 27일까지 교수님과 1대1 상담이 가능한 맞춤 전공 상담과 전공별 다양한 특성을 더욱 심화적으로 알 수 있는 전공 데이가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학교 홈페이지에 더욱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 20학번 새내기들은 관심 있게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덕우들과 더불어 사는 방송, 여러분의 무료한 일상에 더블뉴스가 찾아갑니다. 중간고사가 거의 마무리된 시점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조금만 더 힘내서 남은 시간도 잘 이겨내보도록 해요. 운현방송국 구독과 좋아요, 팔로우까지 부탁드려요. 그럼 11월에 만나요. 안녕!